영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SK머티리얼즈가 8천억 원대 신규 투자를 상주에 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지역사회 반발이 거셉니다.
이와는 별개로 영주시의 미온적인 대응을 질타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영주의 향토기업인 SK머티리얼즈가 배터리 핵심 소재 공장을 상주에 건립하겠다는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역사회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영주시와 시의회를 비롯해 지역 15개 기관단체는 6일 SK머티리얼즈 본사 앞에서 집회를 열고 타 지역 투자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시도위원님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어차피 이제 이 일은 이 일대로 상주 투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회사하고 계속 이야기를 해서 철회가 가능하면 철회를 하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하고 우리가 끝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겠다. 예, 그걸 뭐 지금 그렇다고 포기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죠. 예.
이 같은 영주시의 대응에도 기업의 굴욕적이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오늘 규탄대회는 SK머티리얼즈가 상주의 배터리 부품 공장을 투자하는 것에 대한 반대 투쟁이 아니라 영주시의 시장은 기업의 입장을 대변하고 향후 투자 계획을 받고자 하는 굴욕적인 규탄대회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시민들도 SK머티리얼즈가 지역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그동안 지속적인 성장을 해왔음에도 8천억 원대의 대규모 투자는 타 지역에 추진하고 있다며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SK는 최고의 위험 물질을 영주 시민에게 안겨놓고 영주 시민들을 전에 아주 무시한 처사거든요, 지금. SK 다 내보내야 됩니다, 여기.
지역 민심이 들끓고 있는 가운데 SK머티리얼즈가 어떻게 최종 결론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헬로TV 뉴스 이하영입니다.